안녕하세요. 해외 시선은 시청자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에 힘을 내고 있습니다. 일본의 정치판은 현재 권력 다툼으로 인해 정부 내각은 물론 자민당 내 파벌 싸움까지 엄청난 내부 분열이 일어나는 상황이며 중의원 선거를 승리해 총리로 자리매김한 기시다 총리가 본인이 당선되도록 뒤를 봐주며 밀어줬던 아베를 배신하고 장기 집권 체제로 돌입하였습니다. 아베와 극우들의 절대염원이었던 공격이 가능한 군대를 가지는 것에 브레이크는 물론이고 독도까지 한국 것이라고 인정하는 행동까지의 일본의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고 있는데요. 우익의 상징 자민당에서 한국에 유리한 정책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역시 일본은 자국에 도움되는 정치가 아닌 자신들 밥그릇만 챙기는 근본 없는 모습입니다. 잘하면 우리나라는 옆집 집안 싸움 구경하면서 손 안 대고 재미를 볼 수도 있는 상황이 펼쳐졌는데요. 현재 일본의 혼란스러운 상황과 반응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자민당은 중의원 선거를 무사히 마치면서 개헌까지 가능한 의석수를 차지했으며 이제는 아베가 그토록 염원하던 공격이 가능한 군대를 손에 넣을 수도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일본의 정당은 그 안에 파벌을 가지면 나눠지는데 자민당의 가장 큰 파벌은 아베가 이끄는 파벌입니다. 그러니 기시다가 있더라도 사실상 실질적 지배력은 스가 때처럼 여전히 아베가 잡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때문에 미국에서도 아베가 배후에 있어 탐탁잖게 여긴다는 말도 나왔는데요. 총리는 계속해서 바뀌고는 있지만 결국에는 아베가 집권하는 독재와 다름없다고 말하며 오히려 허수아비 총리들만 계속 등장하니 신뢰를 할 수 없다고 미국 정부의 발언도 있었습니다. 그러한 막강한 힘의 아베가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혀 자민당과 일본 정부가 표류하고 있습니다. 자민당 내 아베의 파벌인 호소다파와 일본의 극우층은 평화헌법 개정을 열과성을 다해 지지하고 있는데 승리로 끝난 중의원 선거 후에 내년 여름 참의원 선거가 있는데 여기까지 승리해야 확실하게 평화 헌법 구조를 개헌하는 모든 조건이 갖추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일본 언론인 슈칸 포스트에 따르면 자민당 내 권력투쟁이 시작됐다고 분석했습니다. 시작은 정당 내의 권력의 중심인 간사장의 취임부터 시작이 되었는데요. 현재 자민당의 간사장은 아베와 스가 시절 외무상을 담당하고 있던 모테기 도시미쓰입니다. 아베의 최대 파벌인 호소다에서는 간사장으로 다카이치를 내세웠지만 기시다는 이를 거절했는데요. 호사카 유지 교수가 말하길 아베의 선택인 극우의 끝판왕 다카이치가 간사장이 될 경우에는 아베조차도 무효화시키지 않았었던 고노담화와 무라야마담화를 부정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한국과의 관계가 지금보다 더욱 악화일로에 빠질 거라고 말한 것인데요. 하지만 여기에서 한일 관계에 관하여 기시다의 의중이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기시다 내각의 아베 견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 더욱더 손발을 잘라버리고 말았는데요.
모테기가 간사장이 되면서 공석인 외무상 자리에 아베의 천적이자 기시다의 왼팔로 불리는 하야시 요시마사 전 문부과학상이 올라 외교의 핵심을 담당하게 된 것입니다. 두 가지 핵심 자리가 모두 뒷배경인 아베를 물먹이며 기시다의 정치를 하기 위한 포석인 것인데요. 이렇듯 자민당의 내분을 보도하는 슈칸포스트는 기사를 통하여 새로이 꾸며지고 있는 기시다 내각의 인사는 그 자체로도 한국과 주변국에 메시지를 주는데 이로써 완전하게 자민당이 분열되고 있어 당분간 정책의 충돌이 있을 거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러자 우익들끼리도 혼란이 일어나면서 여기저기서 의견 충돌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마이니치 신문도 최근 기사를 통해 보도하기를 기시다 총리에게 주변국과의 관계 개선을 촉구하며 특히 가장 우방국으로서 안정적일 수 있는 한국과의 관계를 개선해야 한다고 말하며 한국은 지속하여 대화를 요구하고 있으니 이제는 일본이 자세를 보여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를 증명이라도 하는 것처럼 하야시 신임 외상은 취임 후 첫 기자회견 자리에서 한국과의 의사소통을 재개하면서 우호적인 관계를 강화하겠다는 말했습니다. 한국은 중요한 이웃 나라로 현재 한일 간의 어려운 상황을 이대로 방치할 수는 없다며 한일 관계를 건전한 관계로 되돌리고 나아가 폭넓은 분야에서 협력하기 위해 외교당국 간 협의나 의사소통을 가속화해 나가겠다고 현 일본 정부의 스탠스를 밝혔습니다. 이는 일본에서는 엄청난 파급 효과를 보였는데 하야시 외무상은 강경 우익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야시 외무상은 과거 아베가 총리이던 시절에 독도가 일본 땅이라고 교육하는 방안을 내걸었는데 현재 포지션은 친한 노선을 잡으려고 하여 자신이 주장했던 바를 철회할 수 있다는데요. 어떻게 보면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융통성 있게 변화를 수용하는 것이지만 영토 분쟁의 핵심 인물이 변심의 상징으로서 발언을 한다는 것을 보면 밥그릇이 중요한가 봅니다. 자신을 킹으로 만들어준 킹메이커 아베를 배신한 기시다의 행보가 궁금해지고 있는데요. 비둘기파로 알려진 기시다가 숨기고 있던 발톱을 장기집권이라는 뒤통수로 보여주면서 현재 여당인 자민당의 내부 분열, 그리고 간사장과 외무상의 취임으로 혼란한 반응입니다.
자민당에서 한국과 좋은 관계를 유지한다는 말이 나오다니. 처음에는 내가 공산당의 기자회견을 보고 있는 줄 알았어. 거기다 하야시가 저런 말을 하다니 일본의 정치인은 정말로 줏대가 없어서 믿음이 가지를 않는다. 자민당까지 한국 노선을 타야만 살아남는 지경이 된 게 지금의 일본이라니 너무나 슬프다.
아무리 일본의 미래를 위해서라지만 일본 땅인 독도를 비겁한 한국에게 내주면서까지 할 필요는 없어. 부디 일본의 영토를 타국에게 넘겨주는 최악의 매국노가 되지 않기를 바랄 뿐이야. 독도를 주고 나면 센카쿠와 쿠릴열도 차례다.
일본인에게 배신은 정말로 쉬운 일이지. 자신을 총리로 만들어준 아베를 중의원 선거가 끝나자 바로 담궈버리는 모습이 흡사 동네 삼류야쿠자 같아. 어째서 한국에서나 일어날 만한 배신이 일어나지. 한국 따라잡기를 이런 걸로 하지 말란 말이야.
빨리 한국과 사이가 좋아져서 한국으로 여행 가고 싶어. 특히 중국인이 없을 때 가서 일본인 취급을 받고 싶다. 중국인이 어디든 많을 때 외국을 나가면 아시아인들 모두 중국인 취급을 받기 때문에 문제가 많아. 요즘은 폭행까지 빈번하게 일어나니까 조심해야 하지. 한국은 이런 면에서 일본급의 치안을 가져서 안심이다.
아베의 수중에서 일본은 벗어나야 하는 게 맞아. 지금 아베가 집권하는 동안에 일본은 한국과 중국에 완전히 따라잡히거나 역전 직전에 와 있는 상태야. 주변에 우호국이 하나도 없다는 것은 안보에도 큰 불안 요소가 되기 때문에 한국 정도는 포섭해야 한다.
기시다가 아베를 완전히 날려버린 지금 어쩌면 일본도 한국처럼 과거 최고 권력자가 감옥에 가는 모습을 보게 될지도 모른다는 희망이 생겼어. 아카기 파일이나 벚꽃 모임을 잘 조사하면 일본도 진짜 민주주의가 도래할지도 모른다.
일본이 여기까지 온 것은 일본 혼자이거나 미국과의 관계만 중요하게 생각했기 때문이다. 계속 추락하면서 문제가 있다면 무언가를 바꾸는 게 맞아. 더 이상 과거 한국과의 일 때문에 일본이 발목 잡히는 일은 없어야 한다고 생각해.
하토야마의 재림이 시작되는 것인가? 잘못하면 일본의 총리가 한국에 가서 머리 숙여 사죄하는 장면을 또 다시 보게 될지도 모르겠다.
머리 한 번 숙이고 더 많은 걸 얻어내야 한다. 일본은 외교에 기본이 안 되어 있구나.
그래, 센카쿠가 일본의 소유이듯이 독도도 한국의 소유라고 인정해버리면 깔끔하다. 어차피 일본은 독도를 마음 놓고 갈 수도 없으니 선심 쓰듯이 독도를 준다고 하면서 좋은 걸 얻자.
모테기가 간사장이 된 것으로 일본은 멸망이다. 지금처럼 중국, 미국 사이에 긴장감이 있는데 여기서 친중인 모테기를 기용하다니 어쩔 생각이지? 대만을 지지하면서 중국의 보복을 받게 되니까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보내는 것 같은데 너무 방향성 없는 외교를 하는 것 같아.
현재 군사 관련 개헌에 대해서도 충돌했어. 주변국과 잘 지내려고 하는 기시다의 영향력 때문에 아베가 십일 년 준비해온 야심이 무너질지 모른다.
아베의 야심대로 개헌을 하려고 했다면 미국이 절대 허락해줄 리가 없어.
아베가 아직도 일본을 주무르는 게 너무나 망신이야. 두 번이나 총리 대신에 직무를 포기하고 게다가 두 번째는 팬데믹의 절정 한가운데서였지. 그러면서도 책임을 지고 사임하는 것도 아니어서 의원 보수를 계속 받고 중병이라고 말했는데 총재 선거의 뒷면에서 건강하게 킹메이커 느낌으로 있었지.
자민당에 투표한 국민들을 허수아비로 보는구나. 한국과 친선 노선이라니 완전 기시다에 속았어.
한국의 로비가 자민당에까지 닿은 것 같아. 점점 부자 나라가 되어가니까 과거 일본이 했던 것처럼 돈으로 정치인을 매수하고 있잖아.
솔직히 기시다가 스가처럼 조종인형일 줄 알았는데 정말로 치밀한 책사였구나라는 생각이 든다. 한국과 사이좋게 지낸다는 것은 반대하지만 똑똑한 사람이 총리가 된 것에는 어떤 면에서는 기쁘다. 천천히 자신의 정치를 해나가기를 바란다.
이렇게 되면 일본은 군대를 가지지 않겠다는 말이지. 앞으로도 안보를 미국에 맡겨야만 하는 상황이구나. 일본이 더 큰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미국으로부터 독립이 필연적인데 일본은 이제 마지막 기회를 잃게 될지도 모른다. 아베가 모두 떠안고 개헌을 진행해야만 해.
기시다가 아베의 수중에 있어서 헌법 구조가 개정된다고 해도 일본은 절대로 전쟁 못해. 자민당은 보수들의 표를 모으기 위해서 헌법 개정과 그 후 한국과의 무력적인 대립위기를 조성했을 뿐이다. 현재 한국과 북한은 첨단 무기에서 일본을 앞서기 때문에 절대로 일본의 승리를 장담하지 못해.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